그래서 저희는 이제 플리마켓 때 오시는 분들한테 그래도 먹을 거랑 이거 스티커 저희가 또 옷만 드리면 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한 100개 정도 오늘 가내 수공업으로다가 해야 합니다. 해보자고. 약간 인형 눈알 붙이는 것 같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우리 마음을 알아주실까? 아, 징그럽다 그렇게. 지금 이제 플리마켓 시작 1시간 반 전입니다. 이제 저도 먼저 가가지고 가격표도 좀 붙여놓고 옷은 어제 미리 걸어놨거든요. 옷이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개인 셀러로 조그맣게 참여한 거니까 조금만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기 구석이 저희 자리입니다. 제 영상에서 보신 제품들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예, 오베이 이런 것도 싸게 좀 드리고, 와, 이거 오래 좀 됐던 건데. 미안해요. 내가 입고 온 거여가지고 골라놓고.
자, 이거 옷걸이도 챙기고 얼마인지는
앞으로도 근데 그거 보면서요? 그거 보면서 그거 빠지자고. 힘드신가요? 이번에 그 셔츠를 사가셨는데 와, 진짜 어떻게 나보다 더 잘 어울리냐 진짜. 와, 야, 뿌듯합니다. 진짜 뿌듯합니다 이건.
힘드세요?
조금요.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ittle bit? 눈은 웃고 있지 않은데. <laughs>
이제 플리마켓 끝나고 다들 다 정리 중입니다.
다 지쳤어.
다 지금 죽어나가고 있어. 플리마켓을 무사히 끝낸 소감이 어떠세요?
네. 아, 너무 고된 하루네요.
<laughs> 아, 더블 태투 진짜 잘 어울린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옷자랄. 머릿결 관리 어떻게 해요?
아, 저 케라시스, 아, 케텐시스.
아니 왜 영상만 키면 다 조용해져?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됐나? 아이고. 네, 지금 이틀 동안 진행했던 이 부산 점포의 플리마켓이 끝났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목소리가 맛이 간 상태고요. 몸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laughs> 아, 태어나서 그렇게 말을 많이 하고 이게 몸을 간만에 많이 쓰니까 온몸이 또 쑤시고 막 그래가지고 또 힘드네요. 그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또 오신 분들이 선물을 또 주신 분들이 있으세요. 일단은 뭐 이런 목걸이 직접 만드셨다고 해갖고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일하면서 하루 종일 차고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조금 레이어드 느낌으로 이중으로 하기 괜찮은 그런 길이감이라 이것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번에 먹을 거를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고디바, 그리고 막 쿠키도 가져오시고, 이렇게 빵도 갖다 주시고, 이렇게 마카롱도 주시고, 젤리, 아 젤리 진짜 귀엽다. 이건 편지도 써주신 분도 계시고, 쿠키, 이것도 쿠키인데 얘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쿠키, 이것도 쿠키 같은데? 아, 이거 포장 뜯기가 조금 아깝다. 아, 뭐야 이거. 아, 이렇게 편지까지 또 써주셨네. <laughs> 진짜 귀엽네. 쿠키도 이렇게 주셨어요. 프로틴바, 이거는 학생이 갖다 줬는데, 아, 나 운동하고 있었는데 고맙습니다. 도너츠까지 이렇게. 도너츠. 그리고 비타오백도 저한테 쥐어주고 가신 분이 계신데 너무 잘 먹었습니다. 그거는 지금 없어요. 먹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쿠키나 이런 게 많아가지고 제가 당분간 이 유통기한이 지나기 전에 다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깝잖아요. 정성이 너무 담긴 거라서 제가 다 먹을 거라서 당분간 좀 살이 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분 간식이 왜 이렇게 잘 나오지? 너무 맛있네? 아, 이렇게 플리마켓을 끝내고 지금 또 사무실에 출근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그 블프 때 구매한 제품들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선물 받은 제품들이 있는데 그 제품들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거 보면은 립밤이에요. 립밤인데 슈프림 립밤입니다. 이거랑 이 슈프림 룩북, 이거를 두 개를 제가 빼빼로데이 선물로 여자친구한테 받았습니다. 이 립밤은 보면 옆에 이렇게 슈프림이라고 돼 있고 이 두 개가 방향을 이쪽으로 좀 틀고 싶은데 아, 이게 틀 수가 없어. <laughs> 뜯을 수가 없어. 아까워서. 그래서 이대로 보관하고 있고 쓸 수가 없는 립밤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슈프림, 뭐라 해야 되지 이걸? 룩북이라고 해야 되나? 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슈프림 기존의 그런 룩북 이미지들이나 제품들 이미지가 다 이렇게 상세하게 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제품이고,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 슈프림 옛날 시즌 제품들을 모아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0년도 제품이라든지 20년도, 11년도 이런 제품들이 룩북을 지금 좀 찾아보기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게 다 나와 있어가지고 그런 걸 한 번에 볼 수 있는 아카이브 북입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이뻐요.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표지를 빼면은 진짜 감성. 벗겨낸 표지는 이렇게 포스터, 대형 포스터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인테리어로도 활용이 가능하다. 아, 너무 이쁜데? 그리고 이건 아더에러 제품이에요. 아더에러 이번에 그 점포에 오프라인 샵이 하나 생겼잖아요. 그래서 저도 방문을 했는데 제가 초청을 받았잖아요. 초청을 받았는데 거기서 기프트로 상품권을 2장인가 주셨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제 돈을 합해가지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근데 아더에러 제품이 다 확실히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근데 보면은 이렇게 버튼 형식으로 되어 있는 후드 집업인데 이렇게 버튼이 약간 코트처럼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언밸런스한 방향으로 들어가 있어서 입으면 핏감이 좀 재밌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 얘가 근데 정가가 비싸가지고 솔직하게 그렇게 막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다음은 휴먼메이드 미니백입니다. 휴먼메이드라 적혀있고 호랑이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 후면에는 이런 식으로 토끼 프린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귀엽죠? 얘는 저와 친한 동생이 일본 갔다가 기념으로 저한테 사다 준 그런 가방인데 착용하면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웍스아웃에서 이번에 구매한 와코마리아 캡입니다. 보시면 코듀로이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쓰기가 좋아요. 얘도 한번 써볼게요. 이 와코마리아 캡 같은 경우에는 좀 이 깊이감이 깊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서 누구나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 핏감이 좀 이쁘게 나오죠. 그래서 딱 썼을 때 와, 이건 핏감으로는 진짜 1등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휴먼메이드 롱 슬리브. 얘도 마찬가지로 웍스아웃에서 구매했습니다. 그냥 가장 기본적인 이렇게 휴먼메이드라고 적혀있고 후면에는 휴먼메이드 뭐 Gears for Future 뭐 이렇게 프린팅이 돼 있는 제품이고, 휴먼메이드 롱 슬리브나 반팔티를 여러 벌 구매를 해봤지만 아이보리나 화이트 컬러의 긴팔티나 반팔티 소재감보다 확실히 블랙 컬러가 이상하게 훨씬 더 탄탄한 느낌이 들고 넥 부분의 마감이라든지 모든 부분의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제품을 받았을 때 퀄리티가 너무 좋다고 느껴졌어요. 금액은 비싸지만 솔직히 이 감성값이라든지 퀄리티를 생각했을 땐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잘 만들었어. 그리고 다음은 디네댓. 보면은 얘는 제가 블프 세일 때 이번에 세일한다, 이거 구매해도 괜찮다 해서 제가 구매했습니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포켓 부분에 이런 식으로 폴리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플리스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얘는 핏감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이 컬러감, 버건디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컬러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설명을 안 드려도 충분히 아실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플리스 소재나 이런 거 한 벌 정도 필요하시다면은 저는 지금 구매하시는 게 시기적으로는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후디입니다. 보시면은 Physical Department Education이었나? Physical Education Department? 브랜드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 보면은 얘도 블프에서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제품이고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얘는 제가 못 살 뻔했어요. 이번에 블프 세일할 때 제가 영상으로 콘텐츠를 만들어서 알파인더스트리나 그 제품들 몇 가지 추천을 해드렸는데 저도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제가 고민하는 사이에 품절이 돼가지고 내가 추천했는데 내가 못 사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아니 얘는 딱 봤을 때 색감이나 그리고 뒷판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이 굉장히 독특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이 나염 방식 자체가 굉장히 재밌죠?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고, 마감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실밥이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있고, 이런 부분은 솔직하게 검수할 때 조금만 신경 쓰면 다 잘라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블프 기간 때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런 사소한 부분을 조금 신경을 못 쓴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신경을 더 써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보면은 후디에 스트링 구멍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상세컷이나 이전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아예 스트링이 없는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이전 생산 제품들은 이렇게 스트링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추후에 생산된 제품들은 아예 스트링을 빼고 이 구멍이 없는 제품들로 나갔는데, 그러면은 그 전에 있는 제품들을 이런 식으로 스트링만 빼서 판매하면 사실상 안 되거든요. 상세 표시를 해두거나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스트링만 빼서 판매하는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옳다고는 안 봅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조금 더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 상세 컷이라든지 어느 부분에 좀 표시라도 조금 더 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아쉽네요. 그리고 다음은 할리 데이비슨. 이거는 제가 플리마켓 할 때 다른 셀러분들한테 제가 구매한 거예요. <laughs> 그 플리마켓 같은 걸 하면은 그 본인의 제품들도 있지만 다른 셀러분들의 옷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상 그 플리마켓을 주최해서 거기서 파는 사람들, 셀러들이 더 구매를 많이 합니다. 얘는 진짜 압도적입니다. 이 실루엣이 보면은 이런 식으로 플레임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디테일적으로 너무 재밌고, 그리고 내가 반했던 건 밑창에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특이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미쳤어요. 이 부분 때문에 솔직히 반해서 구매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하고 있고 10만 원에 구매했어요. 그래서 이거 플리마켓 오시는 그 구독자분들한테 한 분 한 분 다 자랑했었죠. 네, 이렇게 블프 기간을 활용해서 구매한 제품과 그리고 뭐 선물 받은 제품들까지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 영상 보신 다음에 아, 뭐 얘처럼은 돈을 쓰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고, 이런 제품 괜찮네? 나도 한번 볼까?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이 플리마켓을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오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고 굉장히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